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보여줬던 애벌레가 그 사이에 번데기를 벗고 번데기가 되고 화물을 벗고 벌써 성충이 됐는데요. 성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바로 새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팅 시작!
꼭 눌러줘야 돼. 나도.
하고
평평하게 펴주세요.
이렇게
나도.
응, 하은이도 해.
오빠가 펴야지.
그리고 그렇게 막 누르지 말고 이렇게 평평하게.
됐나요? 자, 이제 평평하게 해줄게요.
네.
자, 평평하게 됐고요. 자, 여기 나무랑 젤리 넣어주세요.
나무 안에다 넣어야 돼. 저기 안에.
나무.
여기 놓고
이 나무요, 이 나무.
놓고 이거를 세팅을 하고 이거 이렇게 합니다.
응. 응.
그리고 나무를 알았어.
야, 이거 내 건데!
노림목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쪽은 이렇게, 한쪽은 그렇게 X자로 해주시면 되고,
아, 내가 할 거야!
자, 이것도 놔두세요. 하나 더.
나도. 난 노란색. 나도 노란색.
하나 더는
아니, 색깔 다른 걸로.
아, 나도 하나 하고
노림목에서 놀 수 있을
아니, 색깔 다른 걸로 해야 돼요.
싶어.
여기는 카페고,
응.
오빠 오세요.
응.
아빠 해주세요.
젤리 카페는 여기다 눌러놓으면 돼. 이렇게. 오,
이제 성충이 된 애벌레, 성충이 된 장수풍뎅이를 보여줄까요?
됐나요?
거기 있지?
오, 잡을 수 있어요, 직접?
수컷. 오, 보여줘. 저 보여줘.
여기는
걔는 누구야?
수컷.
수컷 장수풍뎅이가 됐어? 응, 새 집으로 옮겨줘. 오, 움직인다. 오,
어이구, 뒤집어졌다.
이거 힘이 엄청 세요.
걔가 뒤집어 입고 싶은가 봐. 어, 움직인다. 됐다. 또 성충된 애 있는데 여기. 찾아보자. 새 집으로 가자.
이거 뒤집어야 되겠다.
삼성 밑에 두 마리.
이미 암컷 된 얘랑 얘랑 짝짓기 할 것 같아요.
나 딱 붙었어.
암컷 한 마리 이제 꺼내야 돼. 여기다 넣어야 돼, 암컷 한 마리.
어, 한 마리 갖고 있다. 와!
얘 암컷. 얘 암컷.
응, 아빠 다 쏟을 때까지 기다려.
얘 못 쏜다. 응가 쏜다, 응가. 이거 깨졌다. 만지다가.
어머, 어머, 성충 저 안에 있었네? 어머, 어머, 속 안에서 다 성충이 돼서 거기 있었구나.
얘 들어간다!
어머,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야. 어머, 어머, 전부 다 됐네, 성충.
수컷 한 마리 더 있어!
어머, <laughs> 성충 몇 마리야?
어머!
기다려봐. 이제
수컷은 이쪽으로 옮기면 안 돼.
일단 여기다 옮겨. 어떻게 할 거야?
아니, 성충 봐봐.
나눌 거예요?
성충을 꺼내봐, 얼른.
아니, 나눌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나눌 거야.
나눠야 된다니까. 한꺼번에 거기 7마리가 다 못 들어가서.
암컷 한 마리 여기에다 하고,
성충 된 거 거기다 옮겨줘.
암컷 한 마리 먼저. 암컷!
아까 여기 있어.
수컷이랑 수컷이랑 싸울 수도 있어, 아빠.
잠깐만. 얘 누구예요?
수컷.
수컷?
그러니까 암컷을 꺼내야 돼.
얘 암컷이에요?
아니요.
계속
얘요.
얘 암컷이에요?
네.
자, 문 열어주세요. 암컷. 암컷 맞죠?
또 암컷 또 넣어.
아까 여기 한 마리.
얘도 암컷 맞아요?
네.
네.
암컷도 힘세, 아빠?
힘세. 계속 달라붙어, 비닐이랑.
쏜다.
응?
나한테 씻었어.
<laughs>
됐어? 됐어, 됐어. 튀지 마.
닫아. 이제 닫아.
나한테 씻었어.
이제 봐. 아, 잠깐만.
<laughs>
얘들, 이제 봐. 어디 맞았어?
여기.
튀지.
이거 지지. 아, 나 씻었어.
아니야.
됐다.
수컷!
이제 나머지들 집 다시 세팅해야 되겠다.
준혁아, 수컷 한 마리, 암컷 두 마리 맞아요?
여기다.
어?
어?
얘 좀 봐.
수컷 한 마리, 암컷 두 마리 들어간 거 맞아요?
우와, 얘 좀 봐.
네.
기다려요. 아빠 여기 톱밥도 새거 녹아.
얘 좀 봐. 이렇게 껴있어.
어떻게 이걸로 톱밥 다시 놓을 거야?
기다려. 좀 이따.
아까 그 세 마리는 여기다 옮겼고, 이제 나머지 성충 네 마리를 여기다 옮겨볼 건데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찾아보자. 어딨나. 슝슝슝 다 들어갔나? 여기 한 마리 찾았다. 일단 얘 뭐죠?
수컷!
수컷 한 마리 여기로 갑니다.
아,
아직 애벌레다, 얘는.
번데기.
예, 번데기.
그 안에다 넣어줘. 그럼 안으로 들어가지.
일로 가.
응.
번데기 한 마리 갈게요.
네.
금방 성충 벗을 것 같아.
얘 뭐예요?
수컷.
수컷 두 마리. 수컷 두 마리예요. 자, 이제 몇 마리 남았죠, 여기서?
두 마리. 암컷이었으면 암컷 둘 다.
응, 여기 찾았다.
여기가 떼기.
두 마리 다 찾았다. 암컷이다.
얜 수컷이다.
암컷이면 수컷.
응.
아, 싸울 텐데.
어떡할까요?
수컷 저기는 아직 번데기 상태니까 이쪽에 넣어줘.
자, 여기 암컷.
여기.
아, 얘도 조금.
응.
준혁아, 여기 수컷 한 마리 들어갔잖아, 이제.
응.
여기도 한 마리 넣어줘야지, 수컷.
이 수컷을 갈까요? 그럼 여기 수컷 몇 마리죠?
네. 이게 한 마리? 한 마리야?
얘 가면 두 마리.
수컷 저쪽은
암컷 두 마리, 수컷 두 마리.
아니야, 얘도 안, 수컷 두 마리였어.
여기?
응.
여기?
내가 아까 이랬잖아.
수컷 한 마리였잖아요, 여기요.
수컷 하나, 암컷 두 개였어.
여기
아, 여기다 넣으면.
그러니까 수컷 여기다 넣으면 되지.
수컷 두 마리 되는 거죠?
응.
얘 엄청 큰 수컷이에요.
얘가 장풍이야!
얘가 장풍인가요? 뒤집어야 되는데. 자, 됐다.
됐어. 이제
장풍이 엄청 멋지다.
수컷 두 마리, 암컷 두 마리.
이제 암컷 하나만 절로 가면 되겠다.
여기 다 넣은 건데요?
암컷 한 마리 안 갔어? 갔어?
세 마리. 암컷 한 마리, 수컷, 수컷.
우리 들어간다.
들어간다.
여기 또 안, 그럼 수컷끼리 싸우는데 어떡해?
아직 번데기라 괜찮아. 조금 안 벗어 나오. 싸우면서 괜찮아. 됐어. 이제 다 옮겼어?
싸우면 죽어!
응, 여기. 그럼 집 나중에 하나 더 해주면 되지.
닫지 말고 한번 봐봐요.
하나 더 사?
닫지 말고.
응.
얘 노는 거 봐봐요.
이거 봐, 나무목에 노름목에 올라갈라 그런다.
먹으려고 그러나? 내가 놔줄까?
스스로 해야지.
먹으려고 하네요. 하나 어때요?
이 블루베리 향이 더 맛있.
우와.
아니다.
이거 올라가기 좀 어려운가, 높아서?
꼭 눌러줘, 그러면.
다리가 좀 꼈다.
응, 됐다, 됐어.
장풍이 엄청 멋진다.
우와, 얘가 제일 큰 애죠?
아니,
오, 올라갔다.
우와.
장풍이다.
우와.
엄마 장풍이야.
올라갔다.
올라갔어. 오.
거기 들어갔다가 못 나올 것 같은데?
오.
아, 알겠다. 준혁아, 들어가서 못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 붙여놔야 돼.
어?
붙여놔야 돼.
오, 들어갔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최대한 여기 끝으로 붙여놔야 돼.
뒤로 위로 간다.
나오기가 힘들어, 이러면.
그럼 이걸 빼야 돼, 아빠. 얘 나와, 얘는!
<laughs>
알았어.
겁보? 겁쟁이.
아니, 이거는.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를 아, 기다려봐.
네가 막아 얘들 그래서 이렇게.
미안해.
미안해.
이거를 끝에다가 이렇게 박아야 돼. 그래야지. 끝에다가.
저쪽으로 간다. 저쪽 젤리로.
잘 노네, 준혁아. 잠깐만.
뚜껑을 닫아.
응, 뚜껑 닫아놔야지.
나올까봐?
됐어?
뚜껑 닫는 거야.
응.
그래야지 안전하니까.
자, 얘네 나무도 끝으로 다시 배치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와, 신기해. 재밌어.
준혁아, 이거 작년 7월부터 키웠지?
14년도!
어?
작년 7월부터 키웠지?
13년도!
어.
그래서
오빠한테 13년 나왔다.
애벌레였다가 지금 번데기였다 드디어 성충이 됐어.
13년 나왔어.
어때?
1년 4개월 걸렸는데?
아니야.
13년! 오빠 13년! 오빠 13년.
응.
7월부터 키웠으니까 아직 1년 안 된 거야.
응.
준혁아 어때? 성충된 장수풍뎅이 보니까.
어, 멋있어.
멋있어? 준혁이가 다 키운 거야.
나는 안 커서 예뻐.
준혁이랑 하은이랑 아빠랑 다 같이 키운 거지?
네.
우와, 잘했어. 화이팅! 화이팅! 예. 하은이랑 준혁이랑 화이팅!
준혁아, 이거 수컷 하나 들어가지고 카메라에 자세히 보여줘요.
잘했어. 들 수 있어?
나도 하고 싶어.
아가도 들 수 있어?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보여줘.
오, 우리 준혁이가 키운 장수풍뎅이입니다.
수컷이다, 수컷.
장수다, 장송이다.
장풍인가?
장풍이 됐어.
준혁아 이름 뭐예요, 걔? 하은이도 한번 줘야죠. 하은이 줘.
아니, 들 수 있겠어?
하은이 못해, 못해, 하은이 못해. 하은이 떨어뜨려.
아니, 아니, 해보고 싶대.
하은이 잡아봐.
윗부분.
거기 잡아. 거기만, 옆에 잡으면 돼. 꽉 잡아.
아, 간지러워.
못해.
에이, 무서워.
여길 잡아야 돼, 옆에.
아, 내가 다, 그냥 내가 할게.
아니, 하은이가 잡는다니까.
아니, 할 수 있겠어?
옆에, 이렇게 잡아, 옆에.
할 수 있겠어?
이렇게.
못하겠어?
그냥 봐, 아니는.
하은이는 못하겠어?
응, 내려놔, 이제. 놀아라, 그래.
놀아.
반가워, 장풍아, 해야지.
반가워, 장풍아.
아,
아이, 잘하네. 오, 엄청 활발해. 쟤 번데기도 움직인다. 어머, 번데기 타고 올라간다.
건드리지 마.
됐어, 이제 끝. 안녕 해야지.
안녕!